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슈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슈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신실하신 하나님 닮아가는 어린이 한결같은 믿음을 지켜요. 매일매일 성실히 살아요. 충성을 다하여서 섬겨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오예! 신실하신 하나님 닮아가는 어린이 한결같은 믿음을 지켜요. 매일매일 성실히 살아요. 충성을 다하여서 섬겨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오예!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난 사랑씨야. 오늘 배울 내용은 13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여행 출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요한 1서 4장 16절 말씀.
쉿! 친구들, 여기는 초대교회야.
초대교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신 후 이 땅에 생겨난 교회야. 아, 그런데 초대교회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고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어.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
아이고, 배고파라. 며칠째 밥을 먹지 못했는데 혹시 음식을 좀 나눠줄 수 있을까요? 에? 내가 왜 그래야 되나요? 우리 먹을 것도 모자란데 다른 사람한테 가보세요.
아우, 무슨 냄새야? 아, 너 또 안 씻었구나. 예배 드릴 때는 저기 저 멀리 가서 앉으면 안 될까? 아우, 냄새야.
저 사람들 거짓말도 잘하고 맨날 우리에게 도움만 달라고 하네. 헤, 참네.
그러게요. 저 사람들이랑 가까이 하지 말아요. 아, 정말 너무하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이웃들을 저렇게 대할 수가 있지?
초대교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친구들, 사랑은 누군가를 아끼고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자기 아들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걸 알지? <laughs> 그럼, 그럼. 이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보다 온전한 것은 없지. 맞아, 맞아. 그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사랑이 가득하겠지?
그럼 당연하지. 작은 것일지라도 나누어 먹고
울고 있는 친구가 있으면 가서 도와주고,
새로운 친구를 만나면 먼저 다가가 인사할 줄도 알지.
우와, 진짜 진짜 멋진데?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처럼 우리의 손과 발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을 더 보여주자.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형제 자매를 사랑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